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하림 경상북도, 이세정 강원도, 남보하나 경상북도, 최수아 경기도, 손유나 경기도, 강예진 전라남도, 오정현 전라북도, 이현정 충청북도, 정희정 전라남도. 이상 여자 1번 3000m 장애물 결승 경기에 참가한 선수 명단이었습니다.
이거는 네 번째네. 공격구.
남자 경기와 장애물 수는 똑같습니다. 허들이 4개 놓여져 있고 그리고 물 웅덩이 하나가 있습니다. 단 남자의 허들 높이는 91.4cm인데 이 여자의 허들 높이는 76.2cm입니다. 높이만 좀 낮아졌다는 거죠. 허들은 모두 7바퀴를 뛰어야 되니까 허들은 28번 넘고요. 물 웅덩이 7번을 넘는 경기입니다. 자, 앞서 소개 말씀드렸듯이 현재 선두는 이 종목 한국 기록 보유자 경상북도 경주시청 소속의 조하림 선수가 레이스하고 있습니다. 그 뒤를 경상북도 경산시청의 2016년 전국체전 금메달리스트 남보하나 선수, 그리고 경기도청의 최수아, 5번이나 장애물까지 넘으면서 달리는 아주 힘들고 인내력이 필요한 그런 종목입니다. 올림픽에 보면은 케냐 선수들이 그들만의 리그를 하고 있죠. 어떤 때는 케냐에서 금운동을 3명이 삭습해가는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발 더 빨랐어. 저 도대체 유나 맞나? 공장 유나 맞는 건데. 아니다, 유나 키 다 작다. 키 좀만 하네. 모자 쓰고. 그래, 모자 쓰고. 저 경기도 유니폼 아이가?
태 경상북도 기록 9분 09초 07.
민지하고. 박, 뭐, 우리
은메달 손유나 서울특별시 기록 9분 06초 84.
맞아. 진주 가나.
금메달 김영진 경기도 기록 9분 05초 66.
민지 지가고, 선영이하고 지금 다 동기, 그 동기다, 그 동기.
헷갈렸대. 지원이하고 헷갈려. 선영이하고 또
이상 남자 2도 체육회 박상현 사무처장님께서 하셨습니다.
공부를 잘하고 있는가 모르겠네. <laughs> 신경이
현재 선두는 경상북도 조하림, 그리고 은메달을 놓고 있습니다.
내가 운동 많이 했는 것 같다. 근데 살이 좀 찌더만 이제 좀 말랐네.
이제 선두 3코너를 거리는 두 바퀴입니다. 오히려 은메달을 놓고
아이고, 발이 안 맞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아까 인터넷 씨발 지치니까 발이 더 돌아가네, 완전.
경상으로 달리고 있는 두 명의 선수는 경상북도 경산시청 소속의, 그리고 그 옆에 모자를 쓰고 레이스하고 있는 경기도 부천시청 손유나, 트랙 한 바퀴를 가까이 남겨놓고 열심히 레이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러면 점프 안 된다. 이거는 물이 너무 많이
관중 여러분, 박수로 선수를 한번 격려해 주시죠.
누가 잘하겠나? 점프가 잘 된다. 서로 아예 안 가고.
네, 한 바퀴를 남겨놓으면 저렇게 심판원이 종을 치게 됩니다. 선수들에게 알려주는 거죠. 매우 두 선수가 힘들어합니다.
왜 저렇게 길을 열어주지? 안에 붙어가는 거. 진짜 그래갖고 진짜 가네, 와. 발을 못 맞춰. 안에 호들갑해서 호들갑해서 무서워. 정말
자, 조하림 선수.
너무 이었구만.
자, 이제 남은 거리 100m.
이거는 3분
금메달을 향해 열심히 달리는 조하림 선수.
아이고.
전국체전 3년 연속 금메달에 도전하는 조하림. 금메달은 경상북도 조하림.
어이구, 봐라.
같은 경상북도 경산시청 소속의 남보하나 은메달, 그리고 동메달은 경기 부천시청 소속의 손연우, 손유. 조하림 선수 한국 신기록을 했습니다. 경상북도 조하림 그리고 은메달을.